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0년 4월 교육청 가형 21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자연수 K에 대하여 집합 AK. 이 집합 AK에 해당되는 놈이 이 사인 값에 해당되는 요 놈을 원소로 갖고 있대요. 바로 얘기하는 게 얘가 원소야. 이것이 원소의 모양을 말하게 될 건데 원소의 모양이죠. 그리고 M은 뭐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 M은 자연수예요. 그럼 M값에 이제 뭔가를 집어넣을 거고, 근데 대신 정해진 K에 대해서 M에다가 자연수를 넣으면 사인 값이 결정이 된다. 뭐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기역에 해당되는 경우를 만약에 본다라고 한다면 A3에 해당되는 놈을 구하는 거니까, 그럼 우리는 사인 3분의 2 곱하기 n-1 파이에 해당되는 이 값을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럼 요 놈에 해당되는 거, 이곳에 대입할 수 있는 n 값이 뭐 되게 많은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어차피 선생님이 이 m에다가 뭐 이런 거죠. m 값에다가 1을 집어넣었을 때는 이제 그렇게 될 건데 n 값에다가 4를 집어넣잖아. 그럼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돼요, 여러분들. 일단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문제를 보셔야 된다는 거야. 일단 첫 번째 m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요, 이 값은 0이 돼버려요. 그 다음에 m에다가 2를 집어넣게 되면 2가 돼서 그럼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사인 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2분의 루트 3이라는 놈이 될 거고요. M에다가 이제 3을 대입해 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3을 집어넣으면 3분의 4파이가 되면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라는 값으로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 m에다가 이제 어떤 거 4를 대입하게 된다라는 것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과정이 돼버린 거예요. 왜? 제자리로 돌아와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 요놈 결국 이 k 값에 대해서 이 자리에 들어가는 놈은 k 플러스 1이 되는 순간 제자리가 되는구나. 2파이가 돼버리는 거니까 거기까지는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기역은 그냥 아주 그냥 손쉽게 사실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들. 문제 자체가 이제 그런 거고. 자, 니은에 해당되는 거. 1이 집합 AK의 원소가 된다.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이 집합 AK가 뭔지 몰라. 근데 1에 해당되는 놈이 그 AK의 원소가 되었대. 1이 되었대. 그럼 결과값이 1이 되었다라는 거야. 그럼 이걸 우리가 거꾸로 해석하게 되면 sin k분의 2 곱하기 n-1 파이라는 요런 놈이 등장하고 있는데 나 k가 얼마인지 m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둘 다 자연수라는 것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걔네들에 대해서 이 사인에 대한 거 어차피 요 놈이 원소를 결정하게 되는 거란 말이야. 이 값이. 근데 그것이 얼마? 1이 되었구나. 이런 말인 거예요. 그럼 요 놈의 결과값이 1이 나왔구나. 이런 뜻이거든. 그럼 우리는 사인 얼마일 때 1이냐? 물론 여러분들 이것도 있어요. 2분의 파이, 2분의 5파이 생각한 친구들이 있을 건데 어차피 얘네들은 2파이를 지나는 순간은 집합이기 때문에 겹치게 되는 값들의 원소들은 한 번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그냥 그러면 요놈의 값이 무엇이 되게 해주는? 2분의 파이가 되게 해주는 그것을 찾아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k분의 2 곱하기 n-1 파이가 2분의 파이가 된다 라는 거 먼저 생각해주고, 그럼 이곳에서 지울 거 지워주고, 그러면 뭐 올려주고 계산하게 되면 어차피 우리가 찾는 것은 k라는 놈은 자연수고 m값도 자연수란 말이야. 그죠? 정리 한번 해보게 되면 그러면 4 곱하기 n-1은 무엇이 된다? k가 된다. 뭐 이런 게 될 거거든요. 괜찮네. 올려주고 올려준 거니까. 그럼 이걸 통해서 확인된 바는 k에 해당되는 놈이 그럼 바로 뭐가 되겠다? 4의 배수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연수 k가 될 수 있는 존재들은 어차피 이 m 안에는 뭐가 들어갈 거니까 자연수가 들어갈 거거든. 괜찮죠? 그러면은 k 값에 해당되는 놈은 4의 배수가 되는 거니까 얼마부터? 근데 하필 또 두 자리 자연수 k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얼마부터? 그러면은 12부터 시작하면 되겠네요. 12에다가 그다음 뭐 16에다가 어디까지 해야 된다? 이제 두 자리 자연수니까 96까지 간다라고 보면 되는데 앞에 그냥 한 자리가 4하고 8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 자리 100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아, 총 4의 배수 100가지 중에 25개 중에서 아, 3개 뺐구나. 그래서 22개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12라는 놈은 선생님이 4 곱하기 3이고요. 96이라는 것은 4 곱하기 이제 얼마가 되는 거냐면 4, 2, 8에다가 4, 4, 16이 되는 거니까 24에서 3을 빼고 그 다음 뭐 해주면 되겠다? 하나 더 해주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도 되고요. 결국 개수는 몇 개가 된다라는 거? 22개가 된다라는 거. 사실은 여기까지 왔을 때 기역하고 니은을 우리가 풀어나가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진짜 중요한 내용들은 이제부터 이제 등장을 시작하는데, 자, 보내놓고 나서 그럼 이제 디귿에 해당되는 거, 뭐 니은도 참이라는 거 확인했고요. 자, 그럼 이제 2번이 될 것이냐, 5번이 될 것이냐, 이제 디귿을 우리가 이제 완벽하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원소의 개수예요. 원소의 개수가 몇 개다? 원소의 개수가 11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의 결과값이 이제 서로 다른 놈들이 11개가 등장했다라는 거를 얘기하게 되는 건데, 우선은 그거를 하기에 앞서가지고 이제 선생님이 요 상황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사인 그래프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잘못됐다라는 것은 아니야. 하지만 조금 사인 자체가 탄생하게 된 기본 배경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우리는 이 어떤 사인 세타라는 것을 얘기할 때 그 놈을 그냥 우리는 r분의 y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럼 결국 사인이라는 사인 값에 해당되는 것은 y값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곳에다가 뭘 할 거냐면 반지름이 1이 되는 단위원으로 접근을 한번 해볼 거야. 그리고 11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기역이 일종의 힌트가 될 수 있는 건데 3이 되게 되면요. 3이 되었잖아. 그러면 이곳에 들어가는 것들 어차피 3개가 들어간단 말이야. 이 사인값 m자리에다가. 대신 서로 다른 놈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1이라는 놈으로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은 뭘 해볼 거냐면 우선 A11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 거라는 거야. A11. 그러면 A11이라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면 사인에 대해서 11분의 식을 써보게 되면 사인 11분의 그럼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요 놈에서 등장하는 것은 2 곱하기 n-1 파이에 대한 결과값을 얘기하는 건데 어차피 m자리에 12가 들어가면 2파이 제자리가 됩니다. 그럼 그 뒤는 생각하는 것이 아니야. 그럼 앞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자리에 1부터 시작해서 이제 숫자들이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그치? 그러면 실제로 보세요. 1이라는 값이 들어갔을 때 1이 들어갔다. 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빰. 어떤 느낌인지 아셔야 되는 건데, 자, 무슨 얘기냐? 이 자리에 예를 들어 1을 집어넣잖아. 요 놈은 0이 돼요. 2를 집어넣잖아. 그럼 뭐가 됩니까? 그럼 11분의 2가 되고, 그 다음에 3을 집어넣게 되면 되고 가고. 근데 결국 11이라는 놈과 절대로 약분되지 않아요. 근데 이것을 그냥 단순하게 대입해서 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구나 라고 끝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것을 보는 방법에 대한 생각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 뭘 할 거냐. 자, 지금 이곳에다가 이제 이 그림을 하나 가져올 건데 사인이라는 것은 자, 이제 요 놈을 여러분들이 단위원의 관점으로 해석을 해내야 돼요. 자, 어떤 얘기냐? 나는 이걸 가지고서 A11이다. 그럼 결국 얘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요. 2파이까지 해당되는 놈이 11등분한 거야. 됐어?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요. 요만큼씩 움직이는 거예요. 원래 어차피 여기 n자리에 12가 들어갔을 때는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을 여기서 시작해서 빠밤 요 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야. 11등분. 괜찮아? 그럼 실제로 그때 대응되는 y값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서로 같은 값이 나오느냐, 서로 다른 값이 나오느냐. 그걸 생각해 주는 거야. 그러면 중요한 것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겹치는 곳이 있냐 없냐라는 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겹치는 곳이 있냐 없냐. 근데 11등분을 했을 경우에는 어차피 겹치는 곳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곳에 해당되는 2파이라는 것은 그냥 11등분 한 거니까. 그러면 한 칸이 나타내주는 것은 결국 뭘 말하는 거냐면 11분의 2파이를 말하는 거야. 그 상태에서 해가지고 11분의 2파이인 상태에서 2, 4, 6, 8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11에 해당되는 놈에 대해서 약분돼서 같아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서로 다른 y값이 몇 개가 된다? 11개가 만들어지게 된다. 그래서 a가 11일 때는 우선 성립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손쉽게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이제 그 다음부터 생각을 해주는 건데, 그러면 여기의 시작은 뭐냐? 겹치는 곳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y값에 해당되는 놈이 겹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먼저 딱 떨어지는 지점을 선생님이 잡을 건데, 내가 요 지점을 하나 잡았어. 요 지점 하나 잡았어. 우리는 y값이 11개가 만들어지면 된다는 거야. 그럼 그 y값은 서로 다른 11개가 되면 된다는 거고요. 되셨죠? 그래서 서로 다른 11개가 만들어진 거야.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여기 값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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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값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이 11등분 된 거야. 자, 그런데 자, 집합입니다. 겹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딱 정확히 이 지점을 기준으로 하나 여러분들이 잡아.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요. 자, 보세요. 하나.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적당히 둘, 적당히 셋. 이거 길이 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거랑 아무 상관없어. 서로 다른 값이야. 딱 이렇게 잡았어. 자, 무슨 얘기냐? 여기에 대응되고 있는 요놈 값을 잡았을 때 얘하고 얘하고 같은 값일 수 있어요. 왜? 사인 값은 y 값을 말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요 놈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이 밑에 등장하고 있는 놈도 자, 지금 y값 선생님이 서로 다른 y값을 잡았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똑같이 생각을 하세요. 이걸 가지고서 이 반대쪽에도 무슨 얘기냐면 그런 애들이 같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야. 이렇게. 요 지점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달라는 거죠. 즉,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괜찮아? 그리고 최종적으로 뭐가 존재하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우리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0이라는 값은 기본적으로 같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치? 그럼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런 걸 확인하라는 거야. 그래서 A11일 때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원소들이 중간중간 겹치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시로 이런 거죠. 사인 어떤 지점에서 요 놈이 예를 들어서 뭐랄까 10분의 파이 같은 게 있어. 근데 저쪽으로 갔더니 사인 20분의 2파이가 있는 거야. 선생님 얘기는 이런 상황들인 거예요. 그렇게 존재할 수 있다고. 근데 여기는 지금 어떤 거냐면 11이라는 놈 같은 경우 여기는 지금 짝수꼴로 가는 거기 때문에 분모가 11이 됐을 경우, K값 11이 됐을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겹치는 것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A11일 때는 원소의 개수가 11개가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11일 때는 맞다. 그러면 이것은 겹치지 않는 최선의 어떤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부터 뭐냐 이제 겹치는 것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시작을 해달라는 거야. 그러면 그냥 선생님이 이 지점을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딱 이렇게. 그러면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다. 그럼 얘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여기는 그럼 몇 등분 된 걸로 해석이 되는 거냐면, 자, 선생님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다섯 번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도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 그러면 무슨 얘기냐. 20등분 하더라도 걔는 원소의 개수가 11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라고요. 되셨죠? 기준 잡았어. 대칭성을 이용해 달라는 거야. 그러면 봐봐. 여기가 딱 마치 꼭지점처럼 기준을 잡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요 놈들을, 그럼 이거는 그렇다고 치는데 기준을 잡았다. 그러면 꼭 저 지점으로 딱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요, 선생님? 맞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 그럼 여기서 또 그렸어 이제 이렇게. 이 원을 하나 딱 그려놨는데 얘를 가지고서 그렇게 되지 않고 혹시 이런 상황. 빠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y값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즉 이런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또 이곳에 등장했던 요 놈들, 얘네들, 이것들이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반대쪽에도 같은 모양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와서 이런 모양으로 존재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된다? 딱 요 지점. 2, 0이 되는 그 순간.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무엇이냐? 값은 이 서로 다른 사인 값에 해당되는 것들은 줄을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또 다섯, 그리고 마지막 이거 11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 n값이 변할수록 겹치는 존재들을 여러분들이 단위원으로 해석해내면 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얘네들이 몇 등분 되었는지 우리는 그만 찾아주면 되는 거죠. 원점 잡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보셔야 돼. 근데 지금 여기로 끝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입니다. 이 값들은 일정하게 가고 있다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 무엇입니까? 열. 그리고 마지막 여기야. 그럼 실제로 이런 모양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럼 반대쪽도 몇 개? 11개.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얼마? 22에 해당되는 놈도 11개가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이 y값의, 사인의 값이 단위원에서 결국 y좌표 값을 말한다라는 거. 서로 다른 사인 값은 서로 다른 y좌표 값을 말하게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모든 k값에 해당되는 것들은 11도 있고 얼마에도 있고 20도 있고 22도 되겠다라는 거. 요 놈들이 하면 얼마가 되는 겁니까? 네, 53이 되겠네요. 그래서 33이라는 것은 틀렸다라는 거예요. 되셨어? 자, 그래서 재미있는 어떤 요소를 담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